IAMGPT 질문 생성 기능 연습을 좀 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니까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 프롬프트를 활용하는 건데요. 어제 설명회 때, 어제 세미나 때 상당히 도움이 됐던 게 이 프롬프트가 영향력을 많이 끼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반응이 좋았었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 유치원 교육 쪽에서 썼던 프롬프트를 한번 보면 이게 이제 유치원 교육 과정에 나오는 책자인데 그 책자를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그 중에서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는데 전통 팽이 놀이를 가지고 유치원 원장님이 학습지를 만든다, 학습 활동을 한다고 했을 때 이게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항목이 여기 보시면 여기서 한번 넣어볼게요. 유치원 교재를 이런 교재인데 자, 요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전부 지금 교재 활동입니다. 이렇게 엄청 많죠. 이거 하나하나가 다 활동 내용들인데 이걸로 이제 교재를 다 만들어 가거든요. 이 많은 것 중에서 이 하나를 골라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유치원 원장님한테 물었어요. 교재 개발하시는 분한테 이거 전통 팽이놀이를 어떤 방법으로 할 수 있느냐. 뭐 해봐야 별거 있겠어요. 그냥 팽이 돌리기겠죠. 그런데 GPT한테 물었어요. 유치원 교육과정에 전통 팽이놀이 방법이 있는데 이를 아이들이 재밌게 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30개만 알려줘 했더니 야, 진짜 깜짝 놀래더라고. 저도 놀랐어요. 예, 두 손으로 팽이 돌리기, 팽이 맞대기, 팽이 회전 속도 대결하기, 장애물 피하면서 팽이 돌리기, 구슬을 겨냥해 팽이로 쏘기. 아, 이런 게 어찌 언제 다 있었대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중에서 한 10개만 골라보자. 그러면 10개 중에 이 중에 하나만 골라서 그러면 이제 학습 활동을 만들어 보자. 그래서 유치원 교육과정의 전통 팽이놀이 중 팽이 회전속도 대결하기의 활동 플랜을 만들어 줘 라고 했더니 또 이렇게 목적, 소요시간, 필요한 자료, 활동 계획에서 소개 5분, 시연 5분, 그죠? 체험놀이 15분, 실험 관찰 5분, 질문하기, 나이가 많은 어린이를 선택적 확장, 결론. 야, 진짜 대단하지 않으세요? <laughs> 그냥 교재 하나가 나와버리더라고. 그럼 아까 앞에서 30개의 데이터, 이 30개의 데이터를 가지고 이걸 다 만들 수 있다면 얼마나 놀라운 교재가 되겠어요. 아, 정말 이걸 손으로 앉아서 한다고 하면 어떨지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네, 이런 것들이 바로 GPT 프롬프트를 가지고 만드는 방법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프롬프트의 예술이라고 제가 붙여봤는데, 어제 이제 목회자 세미나에서 이걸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피드백하는 GPT입니다. 피드백하는 GPT에게 어떤 학생의 정보를 주고 피드백 해줘 라고 했더니 이렇게 답이 나왔어요. 중2년 황혜수 학생의 AI 코치 이루리입니다. 이루리가 황혜수 학생의 하늘학원 활동에 대해 피드백합니다. 황혜수 학생의 학습 성취를 위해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학원 출석률 보통입니다. 학원 출석은 학생들이 꾸준한 학습과 진도 유지를 중요한 요소입니다. 좀 더 향상될 필요가 있습니다. 꾸준한 출석을 통해 개인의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고 학원 제공되는 지도와 자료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황혜수 학생은 출석에 더욱 신경 쓰며 앞으로의 학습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길 바랍니다. 수강 태도율 매우 낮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피드백 문안을 줬습니다. 과제 제출률 높습니다. 낮습니다. 질문율, 이제 황혜수 학생에 대해서 안내문. 이거를 대학에서 이 피드백 기능을 만들어 가지고 썼는데 학생들의 성적 향상에 무려 30%의 영향을 미쳤답니다. 이번 통계가. 공식 통계를 몇 개월 동안 수행을 했는데 AI 피드백을 받은 학생과 그렇지 않은 학생들, 받았을 때와 안 받았을 때 효과가 이렇게 달랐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거 이렇게 답을 해준 이 GPT는 어떤 질문을 했길래 이렇게 답을 해줬을까요? 뭐 피드백 해줘 이래갖고는 답이 나올 건 아니겠죠. 자, 이건 제가 직접 한번 만들어 본 건데요. 한 50번은 수정했을 것 같습니다. 한 50번 정도. 프롬프트 질문이 답보다 많아요. 나는 학원의 학생들이 학습 및 활동 상태를 피드백해주는 시스템이다. 관리자는 AI 코치 이루리이다. 왜 이루리가 나왔는지 알겠죠? 이 시스템에서 평가 항목은 학원 출석률, 태도율, 과제 제출률, 성적률, 수강 질문율이다. 평가 항목의 평가 기준은 1, 매우 낮다 등등등등. 5번의 피드백, 5번이 뭡니까? 요거죠. 학생 정보입니다. 학생의 실제 정보율은 학원의 홈페이지에서 입력된 데이터 값을 미리 가져오는 거죠. 이거는 이제 지금 직접 입력한 거지만 가져와 가지고 이제 5번의 피드백 대상 정보의 항목은 아래처럼 피드백해 주세요. 항목이 3 이하이면 이렇게 하시고 4 이상이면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 평가 항목은 어떻게 하고, 평가 기준 뒤에 이런 말을 넣어주고 답변은 존댓말로 하고, 첫 번째 문장은 이렇게 써줘 하면서 여기에 단계 중2학년 학생 이름을 치환해줘. 그래서 학생의 AI 코치 이루리입니다. 이루리가 학생의 하늘학원 활동에 피드백을 드립니다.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보니까 이 내용과 같죠? 여기 이름이 알아서 치환이 돼서 들어가고 요구하는 바를 달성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보가 나오고 마지막 요게 문제 요구사항이죠. 1, 5항의 지침에 따라 5항의 피드백 대상 정보의 항목별로 이렇게 피드백해줘 라고 한 내용을, 이 내용을 받아서 이제 이렇게 피드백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대상만 바꾸면 되겠죠. 황해수가 개똥으로 홍길동으로 바뀌고 이게 중1로 바뀌고 학습 점수가 바뀌고, 그럼 거기에 따라서 얘가 알아서 해줍니다. 예전에 이런 피드백 거는 사람이 매칭을 다 해줬죠. 뭐가 나오면 뭐라고 답해라, 뭐가 나오면 뭐라고 답해라. 이거는 그게 아닙니다. 답해라가 없어요. 그냥 지가 알아서 이렇게 저거에 맞춰서 해주는 거죠. 아, 진짜 고맙고 감사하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저희가 어떻게 개발할 거냐면 학생의 학원 쪽에다 이걸 공급해주고 학원 쪽에 있는 학원 홈페이지에서 이 데이터를 자동으로 가져오게 하는데 어떻게 가져오냐? 여기서 자, 여기에 메뉴가 하나 있습니다. 이건 이제 학원 거가 되겠죠. 이거는 그 학원 겁니다. 그래서 메뉴가 학생 피드백 시작하기 라고 클릭을 딱 하는 순간 학원 홈페이지에서 데이터 100명의 학생이 한 명씩 이리 옵니다. 자동입니다. 와서 출력이 되고 올라가죠. 한번 넣어볼까요? 실제로 조금 전에 봤던 거 질문 요거 한번 넣어볼게요. 그렇게 나오는지. 자, 예, 답변을 시작합니다. 그러죠? 예, 똑같이 나오죠? 금방 만들어둔. 근데 내용은 좀 다릅니다. 예, 출석률, 수업을 자주 빠지는 경향이 있어 라고 나오는데 지난번에 했던 내용과 비교해 볼까요? 이거 같은 겁니다. 다르죠? 예. 출석률 보통입니다. 예. 근데 여기서는 출석률은 3으로 나타났습니다. 보통입니다. 근데 수업을 자주 빠지는 경향이 있어 높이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면서 문장 내용은 달라요. 그죠? 그러니까 100명의 학생 문장 내용이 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이 3이라는 건 같은데, 네, 이런 식으로 보여주는 거죠. 자, 이렇게 피드백을 해주는 걸 봅니다. 이 프롬프트가 더 길죠. 그렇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피드백을 만들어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교회에 적용하면 성도의 피드백 AI GPT가 되겠죠. 이번엔 도울이라는 피드백으로 성도들 대상으로 해봤습니다. 이번에는 황일환 집사님의 AI 도우미 도울이입니다. 도울이 황일환 집사님의 성광교회 신앙활동에 대해 피드백을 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쭉쭉 내려가죠. 네. 그죠? 자, 이거는 그럼 어떻게 했을까요? 같은 프롬프트니까, 유사한 프롬프트니까 아까 같은 프롬프트에다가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평가 항목이 다 다르겠죠. 자, 이렇게 해서 집어넣습니다. 그런데 이걸 잘 들으시면 중요합니다. 지금 잘 들으셔야 돼요. 이 프롬프트를 만약에 여러분이 뤼튼이라든지, 이거는 한국에서 지금 한국어로 공급하는 우리하고 똑같은 그런 기능입니다. 이거를 쓰거나 아니면 얘를 쓰거나 아니면 본사에서 제공하는 이 OpenAI 본사 거를 쓰거나 어떤 걸 써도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정보를 가져다가 방금 프롬프트 정보를 가져다가 뭐 해야 돼요?
이 항목들을 일일이 바꿔줘야죠. 여기를. 그리고 다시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답이 나오면 또 빼줘서 해야 됩니다. 그런데 얘는 어떻게 돼요? 자, 여기서 자, 피드백 시작. 클릭 딱 하면 홈피에서 데이터를 가져와서 넣고 돌려서 답이 나오면 자동으로 끌어내서 문자로 부모에게 보내고 학생에게 보내고 담임 선생님한테 보내고, 예, 이게 그냥 100명의 학생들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그냥 기계가 알아서 하루에 눌러주는 때, 아니면 이건 정해놓으면 되겠죠. 하루에 한 번씩이든 일주일에 한 번씩이든 정해놓은 때 가는 겁니다. 왜? 이 사이트가 누구 거예요? 학원 거니까. 이 사이트가 학원 거니까. 근데 여기는 학원 게 아니잖아요. 그럼 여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는 하나씩 데이터를 갖다가 집어넣고 불러다가 답을 얻은 다음에 또 문자를 발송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겠죠. 요것도 쓸 수는 있으니까. 근데 이것이 이제 100명이 아니라 뭐 1000명이나 10,000명이나 이렇게 된다면 이거는 이제 비현실적인 이야기가 되겠죠. 자, 어떻습니까? 맞춤형, 다시 말해서 이 사이트 자체를 우리가 가지고 운영한다라는 것은 바로 이런 점에서 최고의 가치를 갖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아시겠죠? 그래서 질문 생성기 기능이 프롬프트하고 맞물려 있고 이런 것들을 이용한다면 최상위 GPT의 최상위 기능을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이것이 바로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앞으로 프롬프트에 대한 예술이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이제 목회자 쪽은 이번 주 목요일부터 목회자 쪽은 생성 AI 기술을 가르치고 배우고 또 나가서 다른 사람을 지도하는 그런 형태로 역량 강화 연구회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그랬더니 우리 이루진 이사님이 우리 사업자들도 이런 거 훈련시켜 줘야 되지 않냐 그래서 정말 그래야 되겠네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이 오늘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를 같이 하게 된 겁니다. 앞으로 이 시간들을 좀 이용해서 이 시간을 이용해서 이제 여러분에게 정말 필요한 이런 훈련들이 좀 진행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프롬프트 생성기는 지난번에 여러분하고 함께 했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한번 들어봤는데, 자, 오늘 이 내용 들으면서 느낀 점들 잠시 돌아가면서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